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금일 알테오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고요. 알테오젠 오늘 밑꼬리 달고 쭉 하락했다가 다시 급격하게 올라왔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2.39% 하락세에 있는데 오늘 코스피 지수가요, 사이드카가 발동을 했습니다. 즉 5% 넘게 하락을 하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급락이 나왔는데 알테오젠은 그에 비해서 다시 밑꼬리 달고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매수세의 힘이 강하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요, 아시다시피 기술 수출이라는 이런 호재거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좀 쉬었죠. 신상황에서 이 저항대를 넘어가서 다시 급등. 그리고 나서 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오늘 급락했다는 건요, 종목들이 대부분 급락인데 오히려 저희한테는요, 기회다, 찬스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점에서 매수를 잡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현재 구간에서 바로 반등해서 이 전고점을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느 구간까지 조정이 나올지, 이 말은 즉슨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요, 가야 됩니다. 대장주죠. 그리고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도 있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가야 되는 상황에서 조정이 어느까지 나올 것인지, 즉 우리가 방향성에 대해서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에 따라서 신규 매수가, 그 다음에 추가 매수가는 얼마를 설정을 해야 되며 목표가는 얼마를 설정해야 될지, 추가적인 뉴스 있는지, 이런 것들도 잠시 뒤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요, 이벤트를 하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말씀드리면 소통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서는요, 자, 매매 신호, 뉴스, 찌라시, 보고서, 각종 이슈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고요. 중요한 건요, 히든주도 제가 소통방에서 그리고 문자로 드리고 있는데, 올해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 해서 빠르게 치고 올라갈 종목이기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반드시 히든주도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고요. 또한 소통방 참여가 좀 어려우신 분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수익은 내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건데, 자, 그분들을 위해서 이 조건 검색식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수익이 급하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딱 주시면 말씀드린 부분 무료로 다 드릴 거기 때문에 빨리 받아가셔갖고, 자, 빠른 문자, 빠른 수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알테오젠 살펴볼 텐데 이슈부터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의 대표 기술인 하이브로자임이죠. 이 하이브로자임의 기술 이전 재개 기대감이 부각됐습니다. 그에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바이오 업종 전반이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기술 수출이죠. 기술 수출이 임박했다라는 시작의 관측이 매수세를 지금 자극을 하고 있습니다. 3개월간 이어진 조정 국면을 마무리하고 지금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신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ALT-L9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의 임상 3상 종료 및 품목 허가 신청 일정을 공식화했다라는 소식. 아일리아는요, 글로벌 매출이 연간 10조 원을 넘는 황반변성 치료제로 오리지널 특허 만료가 임박해 바이오시밀러 시장 진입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들과, 이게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여러 기술 이전 협의를 병행 중에 있으며 ALT-B4를 포함한 주요 파이프라인의 상업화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투자 심리를 크게 개선을 시켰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건데 조정을 거치고 나서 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전략을 좀 짜드린다라고 하면요, 지금 구간에서 어느 구간까지, 이 구간까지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럼 여기서 매수 매도 공방전이 벌어진 자리였고, 매수가 우위를 점할 때 우리는 매수를 들어갑니다. 신규 매수를 들어가는데 대략적으로 이게 50만 3천원 선 되겠죠? 만약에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바로 올라갔을 시에는요, 전고점까지 봐도 되고요. 아니면은 60만원 선까지도 봐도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충분히 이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근데 만약에 이탈을 냈다. 그러면 요 라인을 따라서 올라오는 도중, 즉 45만원대, 여기서 매수 매도 공방전이 벌어졌던 자리입니다. 여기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 매수가 우위를 점할 때 추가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비중을 많이 실어 들어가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는 걸 제가 적극 권장해 드리고요. 대략적으로 이렇게 추가 매수를 들어가면 47만 5천원 선에서 평단가가 맞춰질 거고요. 전고점까지 봐도 수익이 꽤 나오는 구간인데 60만원까지 봤을 때는요, 우리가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 수익률이 좀 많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구간 내지는 이 구간까지 노리고 들어가자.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가와 신규 매수가와 추가 매수가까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상황이고요. 우리가 자, 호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기술 수출이라는 호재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또 읽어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보고서입니다. 반드시 자, 보고서가 먼저 나오고 뉴스가 뒤에 나옵니다. 그래서 보고서를 반드시 읽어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자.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보시면요, 산도즈는요, ALT-B4가 아닌 알테오젠과 새로 개발한 효소를요, 적용할 것으로 보이고 자신들의 SC 제형 시리즈에 독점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 예를 들어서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독점 자체가 여러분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모멘텀입니다. 그리고 타 바이오시밀러 개발사들이 할로자임, 인핸즈로부터 이미 특허를 확보한 오리지널사와의 경쟁을 회피하기에 적극적으로 ALT-B4를 활용할 것이다. 알테오젠의 ALT-B4를 활용할 것이다. 그리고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자, 키트루다 SC 승인 후에 이게 실현될 전망이고 코스피 이전 상장 요청이 있을 것이다. 이게 전에 나온 뉴스예요. 전에 나온 보고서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보고서를 읽어보고 우리가 투자를 들어가자, 매수를 들어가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뜨고 나서 매수를 들어가면 사실 수익률이 굉장히 작아지거나 아니면 봐도 매도세로 이어지기 때문에 손실 구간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요, 거래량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알테오젠의 1년치 거래량입니다. 주포는 누구냐면요, 삼성증권이 주포고요. 보시다시피 이날이죠. 5월 15일 날 24,000주가 들어왔습니다. 5월 15일 날이면 대략적으로 이날이에요. 이날 떨어지고 있는 와중에 들어왔어요. 매수를 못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날 35,000주가 들어왔습니다. 연달아 들어와요. 연달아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때쯤이면요, 이제 5월 21일이죠. 요때쯤입니다. 자, 요때쯤이면요, 이미 계속해서 매집이 형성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늦어도 5월 23일에는 매수를 들어가셔야 돼요. 이때는요, 매집이 시작됐다는 거 본격적으로 들어 올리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물량이 얼마 안 나갔어요. 또 들어옵니다. 얼마 안 나갔죠? 자, 매도 물량이 나오긴 하는데 그대로 버티면서 올라가죠. 이전에 들어온 거에 비해서 얼마 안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쭉 이제 올리는 상황에서 매도 물량 계속 확인하셔야 됩니다. 또 들어와요, 매집이. 7월 14일입니다. 대략적으로 요쯤이죠. 예, 요쯤이죠. 요쯤에서 또 들어와요. 자, 그리고 나서 7월 24일 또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는데 저희는요, 버텼습니다. 왜냐면 매도 물량이 나간 게 없어요. 나간 게 없이 떨어졌다는 건요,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쨌든 자, 저희가 요 구간에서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거래량을 확인하면요, 어디서부턴가 매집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미 뉴스가 뜨고 나서, 그리고 나서 뜬 상태에서 매수를 들어가면 수익은 낼 수 있겠지만 수익률이 굉장히 작아질 가능성이 있고요. 더군다나 오히려 자, 세력들이요 매도세를 퍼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손실 구간으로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 조심해야 된다. 분명히 거래량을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알테오젠에 대해서는 전략을 제가 이렇게 짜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하면요. 앞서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매 신호 드리고 있고요. 뉴스, 찌라시, 보고서, 각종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요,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각종 정보 다 받아가세요. 받아가시고서 여러분들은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요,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잘 내는 거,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도 드리지만 히든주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해서 무섭게 치고 올라갈 특급 히든주 제가 발굴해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반도체가 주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반기 넘어가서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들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도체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2차전지 관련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반도체와 2차전지의 수혜를 동시에 받는 종목, 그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종목 보시다시피 재료, 실적, 저평가 이 3박자가 고루 갖춘 그런 종목이고요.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납품을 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 사모펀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기금 사모펀드가 들어온다는 건요, 중장기적으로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국내 유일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한 이 기술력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왜 저평가냐? 차트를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이 고점부터 시작해서 저점까지 줄곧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지구간 잡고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장대 양봉 보이면서 급등하긴 했지만 여기 저항대에 부딪혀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바닥 다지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에서 계속 장기간 움직이고 있다가 최근에 상단 부근을 넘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뜨기 직전이에요. 최소 이 정도 사이즈의 상승 길이 내지는 최대 이 정도 이상의 상승 길이의 그 추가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뜨기 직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혹여 조금이라도 늦으면 여러분 이 종목 못 잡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야 합니다. 저 용프로 추천주를 드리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안정적인 재무제표여야 하고요. 두 번째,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 차트상 바닥에 있거나 혹은 지지구간에서 막 반등한 기업들. 네 번째, 재료상 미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특출한 기업들. 이러한 조건들을 다 갖춰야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종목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무섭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에 지금 뜨기 직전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좀 전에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하면, 첫 번째, 가격입니다. 전일종가해서 1,000원에서 30만원 사이의 종목 위주로 필터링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요, 사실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증시 상황이 좋을 때는 30만원 이상짜리도 굉장히 잘 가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건 검색식에 수정을 하면서 계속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1,000원 이하는 동전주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따라서 자, 1,000원 이상이면서 30만원 아니면 그 이상까지 종목도 괜찮다. 시가 갭상승이라고 해서요, 전일 종가 대비해서 3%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막판에 3% 뛴 종목들은요, 그 다음날 초에, 자, 초에 갭으로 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 등락률, 현재가 상승률이요, 5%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4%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5%까지는요, 이미 힘이 실린 상태이기 때문에 10%에서 20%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 다음에 거래대금입니다. 당일 누적. <clears throat> 자, 100억 이상의 종목들. 장 초반이면요, 30억에서 50억 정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대금도 받쳐줘야 되고요. 그리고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 당일 거래량 20일 평균으로 해서 3배 이상 된 종목들, 그리고 고점 돌파한 기업들. 자, 현재가가 20일 매물대를 돌파한 기업들입니다. 즉 하락에서 상승으로 돌아서면서 21선을 막 넘어간, 즉 상승추세 전환한 기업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격도 과열 방지라고 해서 5일선 이격도가 120% 이하인 기업들입니다. 관심은 받았대 너무 과한 관심을 받지 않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조건 검색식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넣어놓고서 자, 검색을 누르면 종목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을 하셔갖고 수식을 넣으셔갖고 검색 누르면 종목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스타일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하지만 자, 이 조건 검색식을 이 조건식의 범위 지정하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말씀드린 소통방에서 다 교육을 시켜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아까 말씀드린 각종 정보 플러스 히든주 플러스 조건 검색식 범위 지정까지 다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요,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히든주, 특급 히든주 무료로 드릴 건데, 이 히든주는 소통방에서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문자로도 제가 드릴 겁니다. 세 번째, 자, 조건 검색식 무료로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자로도 드릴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다 받아가시려면요, 무료입니다. 다시 한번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로 1 하나만 딱 보내주세요. 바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 무료로 다 진행을 할 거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빠른 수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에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